칼발로 모두를 사로잡을 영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만족도 1000% 천박사 고민연구소 쇼케이스의 진행을 맡은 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내가 아는 사람 같은데요. 네. 자, 여러분 지금 예고편 보셨는데 어때요? 너무 기대되시죠? 너무 재밌을 것 같죠? 자, 올 추석엔 천박사 정말 추천할 수밖에 없는 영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은 귀신은 믿지 않지만 귀신 같은 통찰력을 지닌 가짜 퇴마사 천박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강력한 사건을 의뢰받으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자, 오늘 이거 쇼케이스에서는 말이죠. 천박사 퇴마연구소가 아닌 천박사 고민연구소로 여러분들을 만나볼 텐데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죠. 오늘은 악기가 아닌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번 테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만나고 싶었던 이분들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천박사답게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러 올 겁니다. 과연 어디일까요? 자, 여러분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에 강동원 씨, 이솜 씨, 이동휘 씨, 김종수 씨, 박소이 씨, 김성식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과연 자, 뒤쪽에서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눈을 마주치면서 내려오고 있는데 락스타 한 분이 계시네요, 저기. 예. 자, 지금 이곳은 뭐 거의 엄청난 반응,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김성식 감독님이 먼저 무대에 오르셨고요. 와우! 자, 지금 다 같이 휴대폰을 지금 들고 계신데요, 여러분. 목소리로 이분들을 환영해 주시죠. 와우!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의 주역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자리해 주시죠. 자, 지금 이곳의 열기 정말 뜨거운데요. 자, 현장뿐만이 아니라 지금 네이버 생중계로도 예, 함께 안방 1열에서도 함께하고 계신데 강동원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강동원입니다.
이동휘 씨.
네, 안녕하세요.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솜 씨.
안녕하세요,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소희 씨.
안녕하세요, 박소희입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김종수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성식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연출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좋네요. 예, 쇼케이스에서 또 이렇게 뵈니까 느낌이 굉장히 남다른데 지금 뭐 모두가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을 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네이버 생중계로 또 여러분들의 모습을 또 함께하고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 쇼케이스의 타이틀이 만족도 1000% 보자 천박사 고민연구소지 않습니까? <laughs> 예, 이동휘 씨 왜 웃으세요?
아, 정말 그 고민을 확실하게 풀어줄 수 있는 저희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원이 형인 것 같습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바로 지금 구독 들어갈 각이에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자, 이분들이 과연 어떻게 만족도 1000%를 만들 수 있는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믿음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캐릭터 영상 여러분들의 함성과 함께 시작합니다.
청사원 수진군 오방령신 데려와라. 이런 걸 바로 망주석이라고 합니다.
어찌할까요, 박사님?
망주석이 깃든 망령은 퇴마해야지. 뭐 유경 씨한테 보이는 것들 다 퇴마하면 되니까. 결국 우리가 상대하는 건 뭐다? 뭐야 너?
보이잖아요. 사람 아닌 것들. 건당 1,000만 원이어서 천박사라고 들었어요.
천기를 읽는다고 해서 하늘천.
인별 씨는 어떻게 해요?
뭐 적당히 타일러 가지고 뭐 대화를 하거나.
박사님, 앞에.
너, 나 봤지?
저기요.
아니 내가 혼자 음향 터트려, 폭탄 터트려, 강도령 해가지고 감정 터트려. 멀티플레이? 도망쳐야 될 것 같아. 우리 너무 칩시다. 난 기술직이니까.
아 씨발 그냥 퇴근할 걸. 이거 깎고 녹이고 새로 찍어낼 거 생각하면 내가 손해야.
또 사기치면 지옥 갑니다.
지옥 전에 감옥 가요.
그 뭐 방을 울렸다고 전화를 하던데?
무슨 방을? 그놈의 결계를 써야. 꼭 해야겠냐 이거?
언니 갑자기 왜 그래? 아저씨는 무당이에요?
긴장해. 네가 나타났었으면 다들 살아있었을 텐데. 니들은 날 못 막아.
와우! <laughs> 야, 왜 만족도 1000% 보장인지 정확히 알 수 있는 캐릭터 영상 함께 보고 오셨습니다. 자, 그럼 이 매력적인 분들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토크 바로 의뢰 후기 토크입니다. 없군요. 예. 의뢰 후기 토크. 사실 우리가 아직 의뢰를 안 했지만 우리의 고민을 이분들한테 의뢰를 해도 되는지 믿음이 가는지 저희가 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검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블링 블링 너무 멋있는 눈이 부셔서 <laughs> 강동원 씨. 예. 오늘 <laughs>
선글라스 좀 껴도 될까요? 가뜩이나 눈부신 분이 더 눈부시게 하고 오셔가지고.
더 눈부시게 지금 자체 조명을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네.
자, 강동원 씨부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박사 고민연구소의 천박사 역이죠.
네.
네, 퇴마연구소의 또 천박사기도 하고요.
천박. 네.
사실 자신의 이름을 이 브랜드의 이름에 내놨다는 건 이거를 내걸었다는 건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뭐 맛집 <laughs> 같은 느낌.
그렇죠? 마치 그 진짜 맛있는 집에만 그 사장님 이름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자, 그렇다면 천박사의 매력 말씀해 주시죠, 직접.
천박사는 뭐 가짜 퇴마사이지만 신발은 없고 말발만 있는 그리고 엄청난 통찰력을 가진 그런 가짜 퇴마사입니다. 네.
본인 입으로 가짜 퇴마사라 그러는데도 믿음이 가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자, 사실 말빨만 있다 그러는데 말빨만 있는 게 아니고 칼빨도 있으세요. 이번에 엄청난 검술 액션.
네. 그렇죠. 네, 사실 영화를 보시면 아실 텐데 말빨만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칼빨도 좀 있는. 네.
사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뭐 강동원 씨 하면 또 검술 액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분인데 이번에 또 어마어마한 칼빨을 보여주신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늘 들고 다닌다는 그 칠성, 오, 되게 무겁네요.
네. 엄청
와, 칠성검을 준비해봤는데 좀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
이 칠성검은 이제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힘을 가진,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칼입니다.
칠성검을 갖고 있는 너.
네.
자, 앞에 보시고 미소 한번 지어주실 수 있을까요? 강동원 씨? 자, 지금 아니 희한하죠? 검을 들고 있는데도 우산을 들고 있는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이거 뭐지? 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예. 아, 너무 멋진데요, 정말. 정말 찰떡입니다. 잘 어울려요. 예. 자, <laughs> 아유, 이동휘 씨 괜찮으세요? 예.
우산 정말 저 격하게 공감합니다.
격하게 공감하죠.
네, 우산 동원 형이 그 촬영 중에도 칠성검 딱 긴 칠성검 들고 있을 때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그죠.
우산을 들고 있는 느낌.
그러니까 뭘 들으면 다 우산 같은 느낌이 있어요, 강동원 씨.
네.
자, 이번에는 이동휘 씨. 이건 편하게 내려주셔도 되고요. 이동휘 씨, 천박사 고민연구소 유일한 직원이자 천박사의 든든한 오른팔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솔직하게 내가 이거보다는 대표보다 낫다, 천박사보다 낫다. 좀 어필 좀 해주시죠.
뭐 많이 없어서 바로 어필할 수 있는데요.
네.
뭐 일단은 기술적으로 굉장히 근데 아마 사장님께서, 우리 강동원 사장님께서 귀찮아서 안 하셔서 그렇지 본인이 직접 하시면 저보다 훨씬 잘하실 건데 그 우리 <laughs> 사장님이 공사가 다 망하시고 바쁘신 관계로 부사장인 제가 많이 해야 했고,
아, 심지어 부사장이세요.
그 회사에 두 명이 있는데요. 한 분은 사장님이고 저는 부사장입니다.
아, 직원인 줄 알았는데 부사장이시고, 예.
네.
자칭 부사장.
자칭 부사장.
인정을 언제쯤 받을지 모르겠는데 계속 어쨌든 부사장으로 알고 있고 본인 스스로는.
대단합니다.
근데 그 또 자부심이 있어요. 왜냐면 하는 일이 정말 많거든요. 뭐 온갖 집 나르기부터 뭐 기술적인 어떤 것들, 그리고 뭐 예고편에도 나오지만 강도령으로 제가 이제 분해서 이제 보여주는 어떤 느낌의 연기들까지 해야 되는, 정말. 그래서 이제 잠깐 인정을 해주시죠. 그 영화 예고편에 나오는 대사에서 멀티플레이? 네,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아주 훌륭한 네, 부사장.
훌륭한 직원. 아, 부사장님.
<laughs> 네네.
<laughs> 아니 부사장님.
네.
아니 진짜 이렇게 진짜 일당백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재능을 갖고 있고 또 기술직이잖아요. 예, 지금 옆에 굉장히 신기한 게 있는데 이게 뭡니까? 제가 알기로는 요게 엄청난 무기인 걸로 알고 있어요, 부사장님의.
예. 아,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 무기라기보다는 이제 어떤 그 예고편에도 나오지만 하늘을 이렇게 환하게 밝히는 중요한 타이밍에 그런 역할을 해내는 아주 훌륭한.
우와.
제가 지금 잠시 이렇게 화면에 잡히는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조명탄인가요, 이거?
진품 명품 아닙니다. 네, 지금 제가 이걸 팔러 나온 게 아니어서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조명탄이죠?
네, 조명탄.
굉장히 지금 남다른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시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오, 좋아요. 일어나셨어요. 예. 이게 벌써 딱 잡는 폼이. 자, 갑니다. 자, 벌써. 자, 몸 좀 푸시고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완벽해요. 왜 부사장인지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이거 표정이. 왜 부사장이 못 됐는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솜 씨.
네.
천박사 팀의 의뢰를 이미 한 차례 하신 분이죠.
네, 의뢰를 했습니다.
네.
동생을 구하기 위해서.
그쵸. 근데 어떤 경로로 천박사님이 용하다는 걸 알고 가신 겁니까?
제가 우연히 유튜브를 보는데 그 하늘천 TV라는 채널을 우연히 보게 돼요.
응. 예?
거기서 천 박사님과 이제 임배 씨가 아주 좋은 액션과 <laughs> 말발로 악귀를 물리치는 그 모습을 보게 돼요.
퇴마를 하는 모습을. 응.
그래서 동생을 구하기 위해서 의뢰를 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두 분은 뭐 칼도 있고 조명탄도 있었는데 이솜 씨는 제가 알기로는 가장 강력한 무기 눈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저에게 힌트를 좀 주시겠어요?
제가 귀신을 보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뭔가 본 것 같은데 이솜 씨 사실 그게 보인다고 생각하고 연기를 해야 됐기 때문에 엄청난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일단 감독님이 보라는 곳을 정확히 <laughs> 잘 봤고.
잘 봤죠. 그거 힘들어요. 정확히 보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예.
그리고 카메라가 다가올 때 이제 동공 확장을 해야 해서
지금 우리도 귀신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잠시 누가 들어오셨나요?
들어요.
뭐 어떻게 됐죠?
예.
네.
아주 중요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솜 씨의 눈을 여러분 작품을 통해서 이 영화를 통해서 정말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봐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우리 박소이 씨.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천박사 팀이 유민이를 만나러 직접 가정 방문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천박사님을 처음 봤을 때 첫인상은 어땠나요?
맨 처음에 일단 키도 크고, 액션을 잘 하시고 멋져서 오래 보고 싶어서 촬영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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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어쩜 저랑 똑같은 마음일까?
그치요?
아, 정말 네.
유독 두 분이 촬영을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똑같은 마음입니다.
예.
안 끝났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마음.
동원 형만 정말 24시간 동안 보고 싶은 그런, 네, 소희랑 똑같은 마음.
아. 네. 강동원 씨 이 얘기 지금 듣는 동시에 많이 피곤해하고 계시는데. <laughs> 예.
쑥스럽네요. 네.
자, 유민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언니 아닐까? 언니 유경?
네.
그렇죠. 언니와 촬영하면서 많이 즐거웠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땠나요?
제가 원래 <laughs> 제가 먼저 언니를 어떤 영화를 한 편 봤었는데 거기서 알아가지고 팬이 되었거든요.
네. 이미
근데 거기서는 엄청 뭐라 그래야 되지? 엄청 막 멋있어가지고 네네.
카리스마 넘치는 막, 응.
그래가지고 이제 만난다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기뻤었는데 이제 막상 만나고 보니까 언니가 약간 다람쥐처럼 귀여웠고 <laughs> 그리고 언니랑 저랑 약간 알고 보니까 취향도 비슷해가지고 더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거 진짜 중요해요. 취향이 비슷하다는 거, 그죠?
네.
아, 언니가 작품에선 카리스마 넘치지만 실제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다람쥐 같은 그런 스타일.
네, 네.
예.
<laughs>
아, 정말 현장에 다람쥐 두 마리가 있는.
<laughs> 그랬습니다, 다람쥐.
아, 정말. 네.
예, 지금 분위기 너무 좋네요.
아, 막 잠깐만 한눈 팔면 막 도토리가 막 바닥에.
<laughs> 아, 오늘 정말 우리 이동휘 씨가 오늘 지금 열일을 하고 계세요.
아, 저는 그냥 느끼는 대로 지금.
오늘 아마 이 쇼케이스가 끝나고 나면 이동휘 어록이 예, 나오지 않을까 지금 기대감이 큽니다. 자, 그런가 하면 김종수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와우.
반갑습니다.
자, 황 사장님도 이게 팀 천박사, 여기 천박사 팀에 합류하신 걸로 알았는데 천박사 고민연구소에서 이제 황 사장님이 보여주실 활약, 오늘 조금 출사표를 던져주신다면요.
네네. 저는 이제 처음부터 합류하지는 않고 좀 하는 일이 탐탁치 않죠.
네.
사기치고 다니고 이러니까.
네.
근데 마음으로 응원은 하는데 이제 사건이 벌어지면서 위기에 처할 것 같으니까 약간 응원군으로서 이제 제가 뒤에 합류하게 되죠.
아, 맞아요. 작품에선 그런데 오늘 이제 고민연구소에서는 처음부터 합류하셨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어떻습니까? 오늘 고민 타파
제가 뭐 타파까지는 해드릴 능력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 열심히 듣고 하는 애는 써보겠습니다. 네.
정말 최선을 다하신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게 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사실 천박사 하면 칠성검, 그리고 인배하면 조명 유격탄이 있죠.
그렇죠. 네.
하지만 우리 황 사장에게는 북이 있죠.
네.
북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이 부피도 어마어마합니다.
아, 진짜?
아, 우리 북이 지금 여기 있어요.
북이?
촬영할 때
오,
아,
썼던 그게 그대로 있어요.
자, 요거 한번.
네. 아유, 네. 그 북이네.
오, 그 북 맞죠?
그 북 맞아요.
아, 자, 지금 북채가 없는데, 예.
북채도 주셔야 돼요. 없으면 할 수 없죠. 마이크로.
나 오늘 의상이랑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아, 진짜.
예.
제가 이렇게 늘 메고 다녀요.
와.
되게
오, 저 실례가 안 된다면 런웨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쪽에서 북이 보일 수 있게 돌아와서, 그렇죠?
진짜 북이 이쁘네, 북이.
너무 예쁜데요?
예.
아, 오늘 좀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의미로 손으로 좀 북을 한번 쳐주시겠습니까?
예, 소리가 나죠.
여러분들의 고민.
네. 여러분 고민 타파. 네.
아, 따당, 딱. 아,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믿음이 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성식 감독님. 자, 오늘 한 팀으로서 고민을 이제 해결해 주실 텐데 어떤 분들 천박사 고민연구소에 좀 고민을 의뢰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뭐 영화를 보시면 또 나오지만 뭐 마인드, 소울, 뭐 심신이 답답하시거나 세상 살기 좀 빡빡하신 분들, 예. 이렇게 카메라 감독이 패닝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믿음이 가시는, 예, 주인공들이 있으니까 의뢰를 잘 해주시면 금방 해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펜을 쫙 해주시네요. 이분들 믿고, 예, 정말 믿음이 갑니다.
한번 해주세요. 예.
자, 자신이 비칠 때, 예, 좀 파이팅, 우리 김성식 감독님도 좀 비춰주시겠어요? 네. 신뢰감 있는 모습, 예.
약간 팔도장터 같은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laughs> 오늘 너무 훈훈하고 훈훈하고 좋습니다.
<laughs> 네네.
자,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보니까 여러분 촬영 현장도 너무 즐거웠을 것 같지 않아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제가 또 보여드려야죠. 제작 비하인드 영상 만나보시죠.
천박사가 강력한 사건을 의뢰받으면서 동료들과 함께 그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액션, 미스테리, 모험 활극 그런 영화이고요.
아주 경쾌하게 신선하게 현대적으로 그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장르의 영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기존에 빙의라는 웹툰을 알고 있었고 읽으시면서 이야기를 읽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오컬트와 다른 지점이 보여서 좋았고요.
천박사는 예리한 통찰력을 지닌 인물이고 언변이 굉장히 뛰어나서 사기꾼처럼 보이지만 어떤 비밀을 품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찍으면서 내내 선배님의 다양한 모습에 반하면서 그 촬영을 했기 때문에
비현실적인 상황을 현실적으로 만들어준 배우가 누가 있어요? 강동원 선배밖에 떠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같이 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고요.
각자 가진 매력들이 큰 친구들이어서 즐거운 작업.
팀을 꾸려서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느낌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소희 양은 순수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였는데 확확 바뀌는 모습을 보고 많이 놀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허준호 선배님과 작업이 되게 굉장히 많이 됐었는데 실제로 너무 좋으셔가지고.
강동원, 이솜, 이동휘, 김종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들이 모여 있어서 첫날부터 같이들 잘 작업했어요.
허준호 선배님이랑은 예전부터 작업해보고 싶었었는데 함께하게 돼서 영광이었고요.
압도적인 그 카리스마, 배우의 아우라가 많이 뿜어져 나오는데
범천이라는 캐릭터는 묘한 얼굴에서 풍기는 매력이 그 딱 허준호 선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설경이 귀신을 가둔다라는 그 기본적인 요소가 있고, 영화적으로 악인을 다른 세계에 가두기 위한 포털 역할을 하는 거였거든요. 전통적인 요소에다가 감독님이 원하는 기계적인 장치의 느낌, 불꽃, 사슬 이런 문양들을 배치를 많이 했고,
특히 가장 신경 썼던 게 칠성검이었던 것 같아요.
얼핏 보면 장신구 같은데 큰 악인을 대적할 수 있는 슈퍼 아이템 같은 거였잖아요.
장르적인 재미를 극대화시키는 촬영을 하자 마을 추격.
네, 천박사 제작 비하인드 영상 함께 보고 오셨습니다. 자, 정말 천박사 팀의 끈끈한 팀워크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아니었나 싶고요. 자, 천박사 고민연구소의 팀원들을 조금 전에 한 분씩 알아봤다면 지금부터는 우리에게 고민을 안길 이 MZ세대 여러분들에 대해서, 고객님들에 대해서 좀 저희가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MZ 고객들에게 더욱 가까이 가기 위해서 준비한 코너 MZ력 테스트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그런 시간인데 첫 번째 순서는 바로 MZ들의 신조어를 맞춰보는 시간이에요. 예, 어렵지 <laughs> 않아요. 자, 화면에 신조어가 뜰 겁니다. 그러면 그 신조어를 아시는 분은 극중에 본인 이름을 외쳐주시면 돼요. 천박사, 인배, 뭐 유민, 유경, 황사장, 그리고 감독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유경!
황사장.
좋아요. 오, 빨랐어요. 유경 빨랐어요. 예. 자, 하나, 둘, 셋. 유경! 아, 좋아요. 자, 천박사, 예, 분발해 주시고요. 자, 몸풀기 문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걸로 드릴게요. 주시죠. 조대, 기역, 이응.
네.
<laughs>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니요.
네, 네.
누가 이상한
<laughs>
아,
생각을 해요.
아니, 웃으셔서.
네.
네, 자, 인배.
좋아요, 댓글, 구독. 이응이네.
응.
황사장.
알람 설정.
아, 맞았어.
황사장. 아, 알람입니까?
알림 설정.
알림입니까?
알림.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아니요, 알림 확실합니다.
<laughs> 알림 확실해요? 정답입니다. 아, 하늘천 TV를 또 운영하기 때문에 또 인배가 정확히 알았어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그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인배?
아, 그 배웠는데. 아, 다 까먹었습니다.
<laughs> 어?
좋아요, 댓글.
네. 네. 구독?
알림이 뭐지? 아, 좋아요는 이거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리고 댓글, 네.
댓글. 네.
그리고 구독. 뭐 구독, 그리고 <laughs> 네.
구독. 네. 알림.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네. 이거는 뭐 몸 풀기니까 몸이 좀 풀리셨나요, 인배 씨?
네, 완전히 풀렸어요.
완전히 풀렸습니다.
완전히 풀렸어요.
자, 지금부터 본 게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고민을 주신 MZ세대를 이해하는 코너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너 티끝 이응?
인배.
인배 빨랐어요.
너 T야?
정답입니다. 야, 와우. 예, 이게 MBTI에서 네.
저만 보고 어떻게 알지?
저거 보고 이제 다 알았는데.
어?
네, 너 T야 그러면 이제 상대방의 감정보다는 이 상황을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형을 이제 T라 그러잖아요. 그래갖고 어떤 상황에서도 분석하시는 분한테 너 T야 그러는데 혹시 어떻게 됩니까? T가 들어갑니까? MBTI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고.
INFP. 네, T가 없습니다.
INFP. 아, P군요.
네네.
우리 강동원 씨는?
저는 T.
T! 너 T야? <laughs> 여기 있었네요. 예. 어떤 상황에서도 분석하는. 지금 김성식 감독님 마이크를 계속 들고 계신데 왠지 T 같은 느낌 맞습니까?
저 동희 씨랑 똑같습니다.
아, P군요.
INFP입니다. 예.
김종수 씨.
저도 예전에 해봤는데 INF 뭐 이 정도는 기억나는데 뒤는 잘 모르겠어요.
네.
기억이 안 나요. 네.
그게 또 할 때마다 조금씩 바뀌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T는 확실히 아니실 것 같은 느낌. 네.
아닌 걸로 해주세요.
아닌 걸로 하고. 솜 씨.
저는 INFJ.
J군요.
저요?
예.
아, 근데 이게 T는 F랑 짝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소희 씨. 아, 맞대요.
아, 저는 E, 뭐더라? ENFJ.
ENFJ. 지금 많은 분들이 놀라셨어요. 예. ENFJ. 이렇게 해서 MBTI를 조금 알려드렸고, 너 T야에서 정작 T를 갖고 있는, 지금 유일하게 T 갖고 있는 분이 강동원 씨인데 저걸 보고 어떻게 하냐며 또 논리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그럼
이 상황에서 저걸 보고 어떻게 하냐면서. 예.
뭐 타요? 뭐 이런 거.
너 타요? <laughs> 너 타요? <laughs> 자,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